맥 마투 on PC 콘솔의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콘솔의 전원을 켜준 뒤에 콘솔에 설치되어 있는 그랜드 마투 on PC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켜줍니다. 그러고 난 뒤에 지금 이제 초기 상태인데요. 먼저 setup에 들어가 이제 patch를 진행해 줄 건데요. 여기 보이는 이 Patch and Fixture Schedule 버튼을 눌러주고 그 다음에 layer name을 선택을 해줍니다. 네, 저는 지금 dimmer를 patch할 거기 때문에 이제 dimmer라고 이제 layer 이름을 주고요. Freeze 버튼을 눌러서 설정을 해줍니다. 여기 이제 fixture type에 이거는 이제 moving light 아니기 때문에 dimmer이기 때문에 dimmer를 선택해 주고요. 그러고 난 뒤에 이제 moving light의 이제 개수, dimmer의 개수, quantity를 입력해 주고요. 저는 512개를 선택해 줬습니다. 그리고 fixture ID 생략하고요. 채널 ID 1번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patch break 1은 1.001이 말이 맞습니다. 1번 케이블에 1번 DMX부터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Apply를 적용해 주면은 패치가 적용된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네, 512번까지 패치가 됐습니다. X 버튼을 눌러서 save에서 Yes를 해주면은 패치가 확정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setup 창을 나가주고요. 그런 뒤에 여기 가운데 있는 마우스가 움직이고 있는 공백창을 클릭해주면은 여기서 시트에 채널 버튼을 눌러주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패치된 창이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1번부터 512번까지 저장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이제 fader에 저장하고자 하는 조명을 선택을 해줍니다. 1번부터 20번까지 선택을 해준 뒤에 콘솔에 있는 버튼이나 옆에 이제 보이는 이 휠을 이용해서 휠을 이렇게 올려주면은 이제 조명값이 올라가는데요. 조명값을 준 뒤에 화면에 보이는 이 store 버튼을 눌러주고 그런 뒤에 저장을 원하는 위치에 fader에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고 난 뒤에 오른쪽에 보이는 Executor 1에서 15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은 보신 바와 같이 가장 왼쪽에 패치가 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같은 방식으로 몇 개의 fader를 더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몇 개를 더 저장했고요. 그런 뒤에 다시 executor로 들어가게 되면은 지금 4번까지 저장이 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것을 이제 fader를 통해서 컨트롤 해 볼 텐데요. 네, 먼저 fader를 내려준 뒤에 여기 옆에 지금 <clears throat> 콘솔로부터 오는 신호에 대한 테스터기가 있습니다. 1번 fader를 올리자 1번부터 20번까지 불이 들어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번 fader를 올리게 되면은 21번부터 40번까지 불이 들어오고요. 3번, 4번, 네, 설정한 준 대로 값이 전부 들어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명을 끌 때는 다시 내려주고요. 이제 기본 세팅을 마친 뒤에는 사용한 창들을 모두 닫아주고 이제 이 프로그램을 종료시켜 주는데요. X 버튼을 누르면은 이 저장, 지금 한 세팅에 대해서 저장을 할지 말지에 대해서 물어보는 창이 뜹니다. 그러면은 Save Show File 버튼을 눌러주고요. 그런 난 뒤에 프로그램을 종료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